꽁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영어 콘텐츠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호주 발음과 미국 발음의 차이점 알아볼 건데요. 오늘 특별한 게스트분 한 분을 모셨거든요. 이분 아니고요. 꽐라초이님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분을 한 분 초대했어요. 그래서 호주 영어와 미국 영어 발음 차이를 오늘 공부해 보려고 그래요. 첫 번째 단어는 water예요. Water는 미국에서는 water, water 이렇게 발음하고요. 호주에서는 다르게 발음하는데 어떻게 발음하죠?
Water. Water.
조금 미세한 차이지만 다르게 발음합니다. 그래서 예문을 들어볼게요. Can I get some water, please? Can I get some water, please? 그리고 호주에서는
Can I get some water, please? Can I get some water, please?
네, 이렇게 다릅니다. 두 번째 단어, gas station이에요. 주유소. 주유소 갈 때 우리는 gas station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런데 호주에서는 다르게 불러요. 뭐라고 부르죠?
Petrol station. Petrol station.
그래서 예문을 들어볼게요. I need to go to a gas station. 이게 미국 스타일, 그리고 호주 스타일은
I need to go to a petrol station. I need to go to a petrol station.
이렇게 다릅니다. 그래서 단어 자체가 다르게 쓰고 있기 때문에 잘 알아두셔야 돼요. 세 번째 단어는 takeout이에요. Takeout은 엄청 많이 쓰는 단어잖아요. 우리가 뭐 버거집 가도 테이크아웃 한다 이렇게 다 표현을 하는데 미국에서는 역시 takeout, takeout 이렇게 쓰고요. 호주에서는
Take away. Take away.
take away라고 씁니다. 살짝 다르죠? 그래도 느낌상 뭔가 take away도 takeout이랑 비슷하게 느껴지긴 해요. 그래서 예문을 들어볼게요. I wanna take out a burger. I wanna take out a burger. 이렇게 쓸 수 있고 그거를 호주에서는
I want to take away the burger. I want to take away the burger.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네 번째 단어 패스예요. 패스 같은 경우에는 뭐 시험에 패스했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고 쉬운 단어인데 그냥 미국에서는 pass, pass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호주에서는
Pass. Pass.
pass라고 발음을 해요. 패스를 R라고 그냥 A를 R로 발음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문을 들어볼게요. I passed the exam. 이렇게
I passed the exam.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I passed the exam.
네, 이렇게 살짝 다릅니다. 그 다음 단어는 can't예요. cannot의 축약형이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I can't 이렇게 쓰면 되는데 호주에서는 살짝 달라요.
I can't.
I can't.
Can't를 can't라고 발음해요. 약간 아 발음, 이것도 역시나 아 발음으로 발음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럴 때 그냥 I can이라고 할 때는 똑같이 can이라고 하는데 부정적인 의미로 can't라고 할 때만 can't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예문을 들어볼게요. I can't do it. I can't do it. 이걸 호주에서는
I can't do it. I can't do it.
자, 이번에는 맥도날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맥도날드는 호주에서 좀 다르게 발음하는데요. 미국에서는 맥도날드, 맥도날드 이렇게 발음하고 호주에서는
Macca's. Macca's.
많이 다르죠? 호주에선 전반적으로 단어를 좀 자기들만의 특성 있게 만드는 한편 또 줄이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단어들이 대체적으로 짧아요. 자, 그리고 그래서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I am looking for a McDonald's. I am looking for a McDonald's.
I am looking for a Macca's. I am looking for a Macca's.
이렇게 다릅니다. 그럼 다음 단어는 French fries예요. French fry는 우리나라에서도 맥도날드에서 팔고 롯데리아에서 팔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미국 발음은 French fries, French fries 이렇게 동일한데요. 호주에서는 이걸
Chips. Chips.
<laughs> 이렇게 chips라고 부릅니다. 엄청 간편하죠? 그래서 Can I get some French fries? Can I get some French fries? 이렇게 발음한다면 호주에서는
Can I get some chips, please? Can I get some chips, please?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단어 버스예요. 버스, 버스. 미국에선 동일해요. 그런데 호주에선
Bus. Bus.
버스를 약간 바스라고 발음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Is this the bus for Central Station? Is this the bus for Central Station?
Is this the bus for Central Station? Is this the bus for Central Station?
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단어 doctor예요. Doctor는 미국에서는 doctor, doctor 이렇게 뒤를 R을 많이 굴려서 사용한다면 호주에서는
Doctor. Doctor.
이렇게 R 발음을 거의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걸 또 예문을 들어볼게요. I need to see a doctor. I need to see a doctor. 호주에서는
I need to see a doctor. I need to see a doctor.
되게 많이 다르죠? 느낌이. 그리고 이제 그럼 마지막 단어입니다. Hello, buddy. 우리는 buddy buddy도 많이 좋아했던 세대이기 때문에 아닌가요? 그래서 buddy buddy가 되게 익숙하잖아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Hello buddy 이렇게 인사를 할 수 있어요. 친구한테. 하지만 호주에서는 buddy라는 표현을 안 쓰고 이렇게 씁니다.
Hey, mate. Hey, mate.
Mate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뭐 미국에서는 buddy라는 표현을 쓰지만 호주에서는 buddy라고 잘 안 한다고 했죠?
네.
네, 그래서 <laughs> mate라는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인사는 호주 코알라님께서 <laughs> 코알라님께서 한번 인사를 영어로 해주시겠습니다.
Koala. Bye bye, everybody. From Koala Joy.
네, 바이바이. Bye bye mate라고 한번 해주시죠.
See ya, mate.
네, <laughs> see you mate. 자, 그래서 여기까지 영상은 끝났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Bye bye buddy. 그래서 오늘은 좀 생뚱맞게 갑작스럽게 영어 컨텐츠가 되었는데요. 저는 사실은 컨텐츠를 하나로 통일시켜야 된다고 많이들 그러잖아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다양하게 도움이 되실 법한 것들의 컨텐츠를 다 모아두고 싶거든요. 그래서 사실 컨텐츠 하나로 통일하기는 좀 포기한 것 같아요, 이미. 그래서 중간중간 영어 컨텐츠를 올리면서 좀 도움이 되실 만한 컨텐츠들을 많이 준비해서 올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보시기 싫으신 분들은 골라서 보시는 <laughs> 재미가 있게끔 그렇게 컨텐츠를 구성할 거고요. 재테크 컨텐츠라든지 아니면 영어 컨텐츠가 주를 이룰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영어도 중간중간 올려드릴 테니까 그냥 놀면서 공부하기 좋은 그런 쉬운 영어들로 올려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않으시고 그냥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꽁빵!